네, 안녕하세요. 로메이트 라이딩공입니다. 오늘 할 것은 네, 네이버 웹툰 나쁜 쪽으로라는 웹툰을 가져와봤습니다. 이 웹툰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백합 장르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네, 댓글도 그렇고 네, 계속 몰아가는 네, 뭐 네이버 웹툰 뭐 댓글 다는 사람들이 뭐 원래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인 장르가 좀 백합 느낌이 있는데 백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백합이라는 게 애초에 어, 여자하고 여자의 사랑이기도 하지만 네, 그 전에 사랑이잖아요. 네, 사람마다 또 사랑이 이제 기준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사랑이랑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랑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사랑 같은 경우는 음, 이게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이게 아니고 음, 사랑이란 거는 한쪽이 이제 주면은 다른 한쪽에서 그걸 이제 받아가지고 서로가 이제 상호작용을 하- 해가지고 그런 걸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사실 이 정선하고 이 윤마리라는 이 두 캐릭터의 네, 서로 간의 사랑 같은 경우는 뭐 윤마리의 일방적인 사랑이지 네, 정선의 사랑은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진짜 윤마리가 네, 작품을 보면 볼수록 윤마리가 정선을 네, 도구처럼 쓰고 있다. 그런 게 네, 느껴집니다. 네, 일단 하나하나 보면요. 등장인물 속에 앞서 말한 대로 정선, 네, 얘가 주인공이고요. 네, 평범한 고삼 여학생입니다. 굳이 평범하지 않은 점이 있다면은 네, 올해 고삼인데도 네, 전학을 왔다. 그거 빼고는 네, 평범하지 않습니다. 아주 평범한 얘고 네, 되게 본질이 착한 얘예요. 근데 이게 본질이 착하다라고 하는 게 어, 보통은 성격이 착하다 뭐 그런 그렇게 얘기도 하고 뭐 상냥하다 뭐 착하다 뭐 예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네, 본질이 착하다. 네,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네, 제가 왜 이렇게 썼냐면요. 음, 다른 관점으로 보면은 네, 안 좋게 볼 수도 있어요. 정선이 주인공이라고 해서 무조건 네, 옳은 행위, 맞는 행위만 한 게 아니라 좀 약간 이중적이에요. 예, 주인공이 뭐 의도치 하진 않았지만 뭐 윤마리는 뭐 의도성이 보이는 거고 네, 정선은 의도성이 안 보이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네, 이제 서로 간에 가족관계도 갈라지기도 하고 네, 여러 가지 갈등이 벌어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솔직히 말하면은 백 퍼센트 좋은 예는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웹툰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성, 보통 네, 다른 웹툰들 보면은 네, 선인하고 악인을 확실히 나누어가지고 얘는 나쁜 놈, 얘는 좋은 놈 확실히 갈라주는데 이 웹툰 같은 경우는 그걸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이 사람이 정말 좋은 놈일까? 뭐 주인공한테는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독자 입장에서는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물론 네, 작중 심리를 네, 주인공 심리밖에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거든요. 일 인칭 주인공 시점에 네, 장점이 네, 다른 사람의 이제, 이제 주인공의 심리를 자세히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네, 다른 사람의 심리를 못 봐요. 오직 주인공의 생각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주인공의 시점에서 다른 나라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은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약간 좀 추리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윤마리의 그 심리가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윤마리가 어, 도대체 어떤 놈인지 진짜 궁금하게 만들 정도로 작품에 상당히 스토리가 잘 짜져 있어요. 네, 그런 것 같고요. 자, 어쨌든 뭐 윤-, 정선이 이렇고, 자, 윤마리 같은 경우는, 어, 빌런이라고 써놨는데 어, 주인공 입장에서는 빌런이지 뭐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뭐 윤마리가 주인공만 지금 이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이런 짓을 했기 때문에 어, 주인공만 좋아한다는 건 틀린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진심으로 좋아해가지고 예, 물론 뭐 백합 뭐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 냉정하게 네, 뭐 여자 대 여자 말고 사람 대 사람으로 봤을 때 네, 그 사람을 좋아했다? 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빌런이라고 분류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네, 이 윤마리의 심리는 드러나지 않았어요. 네, 심리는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대충 추리만 할 수 있어요. 윤마리가 어떤 인물이다 라는 걸 추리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네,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은, 이 윤마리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판단을 내릴 수가 없겠어요. 네, 그렇고요. 네, 교회 목사, 네, 교회 목사 이제 딸입니다. 교회 목사 딸로서 네, 교회에 다니고 있고요. 네, 계속 보면은 윤마리가 작중에 신이라는 단어를 상당히 많이 언급해요. 네, 그만큼 네, 성실한 이제 교회를 성실하게 다닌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음, 나쁘게 생각하면은 이 신이 과연 누구일까? 윤마리가 말하는 신은 누구일까? 진짜 신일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자기 자신을 가리킨 것 같아요. 이 신은. 윤마리의 작중에 신이란 표현을 상당히 많이 쓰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작가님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어, 자기 자신을 가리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약간 좀 미스테리한 인물입니다. 사실상 이 사건의 만왕의 근원이죠. 네, 만왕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수진, 이름이 성이 똑같죠. 네, 주인공 동생으로서 네, 전 수영 선수고요. 지금은 네, 후천적으로 이제 사고를 당해가지고 네, 목발을 짚고 다닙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로는 네, 가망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의사도 말했고 사실상 가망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수진, 네, 이렇고요. 자, 그리고 송동현, 네, 아 맞다 맞다. 정수진이 뭐, 네, 그러니까 주인공 동생이 네, 이제 서로 사이가 안 좋진 않아요. 사이는 좋은 편이고요. 네, 근데 모종의 사건으로 네, 네, 막판에 좀 멀어지긴 합니다. 이 부 막판에. 뭐 그건 직접 한번 보시고. 송동현, 얘도 중요합니다. 얘도 네, 휠체어 탄 여학생입니다. 어, 얘도 나왔고, 네, 주인공 역시나 주인공 반친구고요. 평소에는 네, 학교에 많이 안 나와가지고 주인공도 잘 모르는 인물이었다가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네, 진정한 친구가 됐고, 네, 정작 주인공은 네, 이제 윤마리의 작전에 속아들어가지고 윤마리랑 친해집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네, 일 부에 나왔던 인물 중에서 진짜 유일한 네, 진정한 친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서연과 김유진, 네, 주인공 친구였습니다. 친구였습니다. 네, 과거형이죠. 그 얘기는 네, 모종의 사건으로 네, 서로 이제 주인공과 거리가 벌어진, 네, 근데 네, 주인공 심정도 이해가 가고 얘네 둘이 심정도 이해가 가는데, 네, 누가 잘못됐다고는 얘기를 할 수 없는데 둘이 좀 대화가 부족했어요. 얘네들이랑 얘네들이랑 대화가 필요했는데 이것도 사실 윤마리의 작전인 것 같아요. 주인공을 일부러 고립시키려고, 고립시키고 자기 자신만 믿게 만들려고. 네, 되게 무서운 놈이죠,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결국 친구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주인공 일 부 막판에, 어, 스포를 좀 하자면은, 네, 전학을 가게 됩니다. 전학을 가게 돼서, 네, 황인아라는 이제 인물을 만, 만나게 되는데요. 어, 일 부에서 잠깐 등장합니다. 알바하면서 등장했다가, 네, 알바에서 잘리고 나서, 이 부에서는, 네, 주인공이랑 이제 서로 의지하는 사이. 네, 두 글자로 바꾸면은, 네, 연애죠, 연애. 네, 애인인 거죠, 애인. 두 글자로 바꾸면 애인.
그런 사이가 되었고요. 근데 단점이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요. 일 부에서는 뭐지 완벽하게 드러났지만, 완벽하게 드러났다. 완벽한 모습으로 드러났지만 이 부에서는 완벽하지 않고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일 부에서는 주인공이 이제 얘를 멋지다라고 얘기하면서도 좀 거리를 두려고 했던 게 있었고, 이 부에서는 이제 뭐 같은 반도 됐고 하다 보니까 좀 가까워지려는, 네, 그러다 보니까 네, 두 사람의 모습에서 일, 이 부에서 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가지고 네, 옛날에 뭐 심하게 네, 얘가 화를 상당히 많이 내면은 어, 상대를 이제 완전히 폭력적으로 변해가지고 때릴 정도로 상당히 위험한 사-, 예, 얘고요. 그렇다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 웹툰에 어, 정상인이 없어요. 물론 우리도 정상인이 아니죠. 누구나 다 하나의 흠이 있고 네, 결함이 있는데 어, 일단 전 제가 생각하기에는 백 퍼센트 정상인 없어요. 뭐 제 생각에도 우리 모두도 정상인이 아니고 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찌 보면은 우리 모두가 정상인 거죠. 모두가 이상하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네, 백 퍼센트 정상인 사람이 이상한 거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허연정과 주성민, 네, 이 부 때 전학 와서 만난 친구들입니다. 같이 친해졌고요. 자, 그리고 주인공 엄마, 네, 이제 정수진하고 정선한테, 그러니까 네, 자기 딸들한테 네, 교회에 다니도록 네, 강제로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강요하다 보니까 네, 이제 주인공이랑 엄마랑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네, 정수진은 그래도 엄마 말을 잘 따르려고 했는데 본인도 교회 다니기 싫은데 억지로 가는 거거든요. 그냥 정선 같은 경우는 네, 좀, 네, 소극적이고 좀 조용하고 좀 착한 성격인데, 네, 약간 툭, 약간 자기가 화나는 데에는 네, 분노를 확실하게 표출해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가-, 둘이 네, 서로 이제 갈등을 일으키고 있고요. 뭐 아빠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혼했기 때문에 네, 아빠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마랑 지내고 있고, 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또 한부모 가정이잖아요. 그러면 엄마 입장도 사실 이해가 못, 못 가는 건 아니에요. 네, 그치만 네, 종교를 멋대로 강요하는 거는 네, 정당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아무리 어려워도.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웹툰 나쁜 쪽으로, 네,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이 제목이 좀 의미심장하네요. 네, 나쁜 쪽으로. 지금 상황이 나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나쁜 쪽으로가 누구 입장에서 나쁜 쪽인지 모르겠어요. 윤마리 입장에서 나쁜 쪽인지 정선 입장에서 나쁜 쪽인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까지 나온 구도로는 일 부 내용만 봤을 때는 정선 입장에서 나쁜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 부 입장에서 약간 좀 뒤집혔거든요. 이게 삼 부에서는 어떻게 이어갈지 궁금한데요. 네, 지금부터 좀 스포일러 하겠습니다. 네. 스포일러가 안 궁금하신, 안 궁금하신 분은 지금 나와주시고요. 네, 이 부 막판 내용을 얘기하겠습니다. 네. 자, 이 부 내용 말하겠습니다. 이 부 막판에, 네, 이제, 이제 삼 학년 졸업했잖아요. 고삼 졸업하고, 이제 재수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재수를 하려고 서울로 가는데, 네, 정선하고 이제 누구냐, 황해나랑 둘이 같이 갑니다. 네, 서로 의지하는 사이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어, 정수진이, 네, 어떻게 잘, 윤마리랑 어떻게 연결이 됐는지 막판에 좀 연락하는, 네, 장면도 보였고, 윤마리 이제 방이 어질러져 있었어요. 그리고 뭐였지? 일 부 중간이었나? 일 부 중간에 윤마리가 뭐지? 그 엄마였나? 누구한테 이렇게 맞아가지고, 네, 이렇게 뭐 상, 상처가 나 있는 모습도 보였거든요. 그걸 봤을 때 윤마리도 어찌 보면은 정선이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빌런이긴 하지만 뭐, 예, 이제 가, 가정에서 이제, 이제 표출하지 못했던 분노를, 네, 어쩌, 어찌고 보면 이렇게 표출한 거일 수도 있고요. 그렇게 생각하면 또 가정환경 때문이죠. 그놈의. 그놈의 가정환경 때문에. 그, 어쨌든 뭐 지금 윤마리가 하고 있는 행동도, 네, 정당할 수는 없어요. 네, 좋은 행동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되게 얍-, 얍살거리고 되게 얄팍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일부 막판에 윤마리가 이제 <laughs> 보통은, 네, 이렇게 뭐지, 메카비든 뭐든, 네, 로맨스를 하면은 보는 사람이 이렇게 떨리고, 네, 설레야 되는데, 네, 보고 나서 네, 설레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설레는 느낌이 들지 않았고, 네, 오히려 불안했어요. 일부를 보는 내내 하, 정선이 과연 윤마리한테 빠져나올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계속 고민됐거든요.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할까 하, 하다가도 주인공 입장도 이해가 되고, 네, 그런 식으로 계속 일 부를 지-, 불안하게 지냈는데, 이 부 넘어가고 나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나서 오히려 학교는 좀 더 안 좋아졌는데, 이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어떻게 이 학교에 있는 친구들보다 더, 예, 개념이 있는 줄, 예, 개념이 더 있네요, 오히려. 네. 성적은 이 학교에 있는 애들이 높다 하더라도 개념은 이쪽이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 보는 내내 네, 그래도 나름대로 안정, 안심을 했고요. 어, 황해나가 윤마리가 일 부에, 일 부에 했던 행동이랑 비슷한 행동들을 했는데도 네, 이 부에선 좀 안심이 되는 느낌이 있었고 일 부에선 좀 불안감이 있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네, 거기에서 좀 차이를 느꼈고요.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면은 삼 부에서는 어, 어떻게 전개될까 대충 예측이 가죠. 서울로 가서 이제 뭐 재수 준비를 하고 둘이 계속 같이 지낸다고 하는데 뭐 알바가 뭐나에 따라서 이제 서로 이제 바빠지잖아요. 알바도 해야 하고 돈도 벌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서로 만날 일이 좀 줄어들 것 같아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네, 송동현도 나왔어요. 이제 휠체어 탄 친구인데 수중 재활훈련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러면 일단 백 퍼센트 송동현은 네, 삼 부에 네, 무조건 등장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거기에다가 윤마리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마리도 뭐 통화하는 장면이 있었고 정수진이랑 윤마리도 나와가지고 네, 제 생각에는 정선이랑 황해나랑 한번 강하게 싸울 것 같아요. 둘이. 삼 부에서는 둘이 싸우고 나중에 정선이 위기에 처했을 때 네, 황해나가 와가지고 네, 정선을 구하는 네, 그런 장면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송동현이 올 수도 있겠다. 송동현이 정선을 구하러. 둘 중에 하나겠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